어휴, 졸려 맹구야. <laughs> 에휴, 요놈 요놈 완전 맹수야 맹수. 응? 맹구는 거기 가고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코키는 여기 있고요. 코키야, 엉덩이 때려줘요.
끝.
<laughs>
더? 더? 아빠한테 해달라 그래, 아빠.
자세 돌렸잖아. 만져달라고. 맹구야. 음. 왜 만지지 마?
여기 이상 넘어가면 안 돼.
아, 그런 거야?
응. 여기 아래로는 돼. 어, 안 돼. 줄 망가져. 안 돼. 줄 안 돼. 이놈, 저리 가. 안 돼. 줄 망가져.
아빠 거 왜 망치려고 그래. 맹구야. 어이, 기분 좋아요. 루피. 어, 왜 동생은 또 만지지 마? 너는 또 싫다며. 머리 만져주는 거. 일로 왔어. <laughs> 코키야. 맹구야. 어휴, 완전 고양이판이구나, 고양이판. 루피야. 귀여운 놈들.